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하늘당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말띠분들입니다.
네.
네, 22살 되시는 분들이죠.
네.
네.
일단은 22살 임오생.
네.
올해는 진로 변경을 한다.
네.
이런 얘기도 있고, 그리고 금전은 좀 조심해야 된대. 금전 좀 조심하고, 일단 사치 부리고 꾸미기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그러니까 쇼핑하고 꾸미고 나를 치장하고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된다 얘기가 나오시고, 그리고 일단 연애운은 상승해요.
음, 네.
연애운은 상승하는데 연애를 하다가 공부를 너무 하지 않지 않을까 걱정도 좀 되긴 하는데, 그래도 꾀가 많은 만큼 욕심도 좀 있기 때문에 <laughs> 손해를 보진 않을 거예요.
음, 네. 음, 네. 가자네요.
그래서 취업운도 있고, 취업을 하실 분들은 취업을 하셔도 좋고, 그리고 진로를 변경하실 분들은 진로를 변경하셔도 좋고, 아니면 대학교를 편입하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편입도 하셔도 좋다고 얘기가 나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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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리고 34살 경오생분들, 이분들은 직장 이동, 변동 이런 운도 좋아요.
네. 네.
승진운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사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사업운도 있어요. 사업운이 있다는 건 프리랜서도 좋다는 얘기예요. 프리랜서도 사업적으로도 보거든요.
음, 네.
내가 하는 만큼 갖고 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올해는 하는 직장으로, 하는 일로서 내가 금전을 벌고 올라가고 이럴 수 있는 운이 있어요.
네.
그러시니까 하고자 하는 일 열심히 해보시면 될 거고요.
네.
그리고 문서운도 있으세요. 내가 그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집도 살 수 있고 그런 운이 된다는 거, 그거 있으세요.
음, 네.
그리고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오고, 재혼 이런 운도 들어와요.
네. 음,
그러니 이성을 만나서 내 배필을 만날 수 있는 해다라고 얘기가 나오시네요.
네.
그리고 46살 무오생분들, 금전 걱정이 크진 않아요.
네네.
근데 46 이분들 좀 조심해야 돼요.
음.
두 집 살림 하시는 분들도 좀 있어 보여요.
아, 네.
다 그렇진 않지만 좀 있어 보여요.
그죠.
망신수도 들고 이혼수도 들고 이럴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죠.
그리고 사업을 무리하게 확장을 하시지 말라고 얘기가 나오시네요.
음,
확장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좀 물어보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58살 병오생분들, 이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있고요. 네. 음,
왜 말띠들은 이게 이렇게 좀 살만해지면 이렇게 두 집 살림을 <laughs> 하시는지 좀 모르겠어요.
음. 아, 그쵸.
그리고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신데 혹시라도 그 해외 쪽으로 이렇게 수출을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해외 쪽에 나가서 공장을 지어서 하시려는 분들이나 아니면 해외 쪽에서 영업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해외에서 분명히 좋은 소리가 나온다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음. 네네네.
금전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근데 그게 해외에서 열린다고 이렇게 말이 많이 나오시니까 그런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추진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좀 나이대별로 말띠분들 알아봤는데, 이 중에서 좀 가장 괜찮은 나이대는,
네. 네, 네. 46, 58?
음,
일단 사업하는 분을 가정을 했을 때 사업하는 분들이 굉장히 자리매김을 많이 해서 이제는 어느 정도 안정이 좀 됐다라고 얘기가 많이 나오시고 직장이 어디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오를 수 있는 위치만큼까지는 항상 이렇게 오를 수 있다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승진운이 있다 이렇게 얘기 나오시니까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